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이천백육 번째 강의로 꿈속의 꿈 히데요시, 노부나가히데요시이에야스삼영걸의 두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미래학 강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히데요시의 출신 성분이라는 거는 노부나가하고 이에야스하고는 완전히 성격이 다릅니다. 즉 말하자면은 이 노부나가나 이에야스는 다이어, 다이묘로서 출발을 했습니다. 다이묘의 자식, 즉 그러다 보니까 다이묘를 상속받았는 후계자입니다. 다이묘로서 시작을 합니다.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러한 그 노부나가나 이에야스 같은 경우에서는, 예를 들어 노부나가 같은 경우, 이에야스는 그렇지 않지만 노부나가 같은 급진적인 상황 같은 경우에서는 천황제를 뒤엎어버리는 그런 적극, 적극적인 정치개혁에 나설 수도 있었던 겁니다. 정말서 이러한 정치개혁을 시도해도 되, 될 만한 그러한 자질이 있다라고 남들이 인정을 해줘서 객관적 인정 기준이 되었던 겁니다. 거기에 도달하고 있는 사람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노부나가 같은 경우는. 그런데 히데요시 같은 경우는 아주 최하층 농민 출신입니다. 최하층 농민 출신이다 보니까 천황제로 도전한다? 자기가 천황이 된다? 이거는 자기 생각만큼 그렇게 만만한 사안이 아니라는 사실. 이런 것들을 히데요시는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평가했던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이게 만약 자기가 그 천황이 되었다고 하면은 이거는 일본 열도 전체가 다시 또 전란의 소용돌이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게 천황이 되면은 나도 된다. 이런 식으로 아, 뭐 시끄러워가지고 일이 아무것도 안 되는 다시 전쟁터로 빠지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천황의 교체 문제는 뒤로 밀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자신이 이 그 뭐야 정권을 잡은 이후부터 정말해서 혼노지 사변 이후에부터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그때 잡아가지고 구축되어 있는 권력 기반이 너무 취약하다는 사실을 인정을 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정말하자면은 가신들이 과연 오래된 다이묘들한테 무사들이 충성을 맺은, 그 뭐야, 이 바치는 그러한 충성심을 기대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서 히데요시가 부정적 스스로가 아, 이거는 아니다라고 판단했던 겁니다. 그만큼 잘 판단했던 겁니다. 히데요시가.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으로는 무능력하지만은 이거는 이 사람 제껴버리면 끄, 끄집어 내려버리고 나면은 시끄러우니까 그냥 놔둔 상태에서 그냥 인정을 해주고 안정을 선택하는 것이 히데요시의 처세였다. 이렇게 보고 그게 정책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태압 대신으로서 만족했던 겁니다. 안 그러면 천황이 돼도 무방한 겁니다. 왜냐하면 천하가, 일본 천하가 지손으로 통일했는데 왜 지가 천황이 못 되는 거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끄러운 정서적 문제 때문에 시끄러워질 수 있는 여지까지도 고려했다. 이 결론이 내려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들이, 일본인들이 존경하는 또 봤더니 천황가의 본질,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도 그게 좀 헷갈리실 겁니다. 왜 천황은 존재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그러니까 천황가가 존재하는 것은 제사를 위한 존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정말해서 예법과 제, 제례 이것을 제대로 지켜가지고 이 행정적 관습을 이런 이끌어 나가는 것, 이어나가는 것, 이게 천황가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행정적 관습, 예법, 제례, 이러한 규칙, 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문가가 주변에 없었습니다. 이거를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 공인입니다. 귀족들입니다. 귀족들이 이러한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귀족의 역할을 했던 겁니다. 지금도 일본은 귀족 사회입니다. 이게 오제, 오간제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공작, 공후, 자낙 뭐 이렇게 공작, 백작, 자작, 남작, 후작 이렇게 이 작위가 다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그래서 이러한 그 전문가가 자기 주변에 없었다는 겁니다. 히데요시 주변에. 그것이 가장 큰 약, 약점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히데요시와 이에야스가 천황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로 이제 이런 것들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무장으로서 방향이 쉽게 선하게, 선회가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 분란이 예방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히데요시는 전쟁을 준비를 끊임없이 했습니다. 히데요시는 그래서 가장 백길로 이동하기 쉬운, 가장 가까운 명나라를 보다는 조선이 가장 가깝습니다. 베이징을 들어가려고 하면 한참 백길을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부산을 해가지고 육상, 왜냐하면 자기들 육군이 강하기 때문에 히데요시는 육군을 써먹어야 되는 겁니다. 육군 병력이 많기 때문에 육군을 위주로 해서 정책을 병력에서 전략을 구사해야 되기 때문에 육군 쪽으로 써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 대륙을 명나라를 치가지고 베이징까지 올라가려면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몇백 일을, 몇 년을 걸려야 올라갈지 모르는 건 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까운 조선을 통해서 육군 육로로 치고 들어가면 빠르다고 보는 겁니다. 해로로 가면 위험하고, 그 당시에 배라는 것은 위험하다고 봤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가까운 조선을 밟고 들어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누구나 삼척동자라도 조그마한 애들도 다 아는 상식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선을 경유해가지고 중국을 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생각해야 되는, 장군 정도 된다 이러면 무조건 생각해야 되는 상식인 겁니다. 이거는. 그런데 이거는 히데요시는 일찍부터 준비를 했던 겁니다. 천오백구십이 년도에 침공을 하는데, 천오백구십이 년도에 침공을 하기 위해 가지고 칠 년 전부터 천오백팔십오 년부터 이미 히데요시는 군함도 만들고 해군 병력, 배를 만들면 해군도 있어야 되니까 해군도 훈련하고 이거를 칠 년 전부터 해왔던 겁니다. 임진왜란이 어느 날 하루아침에 뚝딱 시작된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칠 년이라는 전쟁 기간 그 전부터 이미 히데요시 머릿속에 들어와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노부나가부터, 노부나가 때부터 밟고 올라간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히데요시 때에 주라가 구체화된 겁니다. 그 이게 상당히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이게 조선만 몰랐다는 겁니다. 조선도 모르고 명도 몰랐다는 겁니다. 일본의 이러한 계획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꿈속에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히데요시 같은 경우는 조선의 이게 뭐야, 이 통해가지고 중국 대륙을 징벌하겠다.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자신의 욕망을 속이거나 감추진 인간이 아닙니다. 속일 필요도 없는 인간입니다. 이 인간의 히데요시라는 인물은 깨놓고 이야기해도 되는 겁니다. 왜? 지가 그만큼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럼 말로 감추겠습니까? 내가 강한데 언제든지 조선하고 붙어가 내가 이길 수가 있는데 왜 감춰야 되나? 명하고 붙어도 내가 이기는데 왜 내가 감춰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하기 마련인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감추지 않고 노골적으로 나타낸 사건이 있습니다. 천오백팔십칠 년도에 대마도 조주, 도주였던 소토시오 요시도시를 부릅니다. 요시토시를 부릅니다. 어, 요, 요시토시, 이 발음이 좀 이상한 거 이해하십시오. 요시토시를 불러가지고 소요시토시입니다. 소요시토시를 불러가서 네 사신으로 조선 조정에 가라 이래 된 겁니다. 가가지고 조선 조정에 이야기해라. 네가 조선의 국왕이 나를 아련하러, 아련하러 안 오면은 내가 조선을 징벌하러 들어간다. 어, 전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거를, 이거를 칙서를 보냅니다. 칙서를 받아보니까 요시토시가 이거 가짜지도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칙서 내용을 변조를 합니다. 바꾸면 위조를 합니다. 그냥 조선통신사를 파견해다. 우리가 통일을 했으니까 축하로 조선통신사를 파견해라라고 칙서를 위조를 합니다. 이 위조한 거를 선조한테 갖다 바치는 겁니다. 그래가 통신사가 둘이가 오는 겁니다. 일본으로 오는 겁니다. 그것도 그 사식 당파들 둘 중에 오니까 저렇게 치고박내라고 제대로 파악도 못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선 조정에 보내지만은 뭐 이러한 것들 자체가 정확하게 전달되지도 않고 판단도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조선 조정에서는 일본이란 국가에 대해 가지고 아주 하찮게 봤던 겁니다. 옛날 병자호란도 똑같은 겁니다. 너무 하찮게 봤는데 실제로 저거 생각하고는 다랐던 겁니다. 저거는 뺨을 어디다 맞는지도 모르는 순간에 뺨을 맞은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일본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봤던 겁니다. 그러니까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조선 조정에서는. 그러다, 그러니까 당시에 조선인, 조선의 이 관료들은 왕부터 시작해가 밑에 대신들까지 전부 다 귀도 멀고 눈도 멀은 사람이에요. 장애인들만 다 뽑아놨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명나라만 쳐다보는 겁니다. 천하에 명나라밖에 없다는 생각입니다. 일본 저거는 뭐, 아니, 뭐 원신도 비슷하니까 저거는 신경도 안 쓴다 이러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국제전선을 깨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그 다른 주변 국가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소신료들이 없었습니다. 왕은 물론이고. 그러다 보니까 폭발 직전에 거대한 시한폭탄 짜각짜각짜각 돌아가는데 아무도 그걸 몰랐던 겁니다. 이 폭탄이 바로 일본의 히데요시였고 일본 군들이었습니다. 이십만의 일본 정예병사들이었습니다. 이걸 눈과 귀를 막고 딴 걸 보고 있었던 겁니다. 저끼리 붙어 앉아가지고 조선반도를 역시 사색당파가 나눠지는 거 아닙니까? 뭐 노론, 서론, 뭐, 뭐 이래가지고 주로 논쟁의 주제는 형이상학적 주제로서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걸로 싸움이 시작돼가지고 이제 완전히 멸문지화를 죽이고 살리고 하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사화가 일어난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당파 싸움에 매몰된 시기였습니다. 그런 시기에 히데요시가 봤을 때는 전쟁터에서 잔뼈가 굵을 대로 굵어가는 히데요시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 사나운 이거 사냥개 같은 도사견 같은 히데요시 눈으로 봤을 때는 반갑기 이를 데 없는 겁니다. 완전히 여기 들어가면 파티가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이 진짜 황당하기 이를 데 없는 상황이 조선의 상황이었고 명의 상황이었습니다. 히데요시 눈으로 봤을 때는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잘못 보는 이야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실제 그래 되었고 이순신 장군 빼고는 누가 이 조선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었습니까? 몇몇의 장수, 이순신 장군을 치고 난 다음에 정신 차렸던 사람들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전국시대 백이십 년 동안에 긴 세월입니다. 백이십 년이라면 긴 세월입니다. 네 세대가 삼, 삼, 사, 십이에 네 세대가 삼십 년짜리 네 세대가 바뀌는 이 백이십 년 세월 동안에 매일 전쟁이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일본 열도에서는 어느 한 군데라도 전쟁이 안 일어나면 안 되는 상황이, 그런 상황이 시대인데 매일 피를 보면서 살아온 일본인들이 갑작스럽게 평화가 찾아왔다? 이 평화가 익숙하겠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전쟁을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왜냐? 본성에서 이미 전쟁의 본성이 유전으로 계속 내려왔는데 사 대에 걸쳐서 유전이 됐는데 이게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라는 거 아니냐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의 귀신들로서 백육십육 명의 다이묘들이 임명되어 있으니까 빨리 전쟁 출전하자고 야단이 되는 겁니다. 이게 조선의 비극이었던 겁니다. 이게 예고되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데요시의 문제도 또 있습니다. 히데요시의 문제는 자기 조카를 후제로 삼았다가 자기 또 친아들이 나니까 이거 친아들로 하려고 하니까 후계자가 자기 조카가 반발하니까 자기 조카 일족을 다 밀살, 몰살시켜버립니다. 공격해가. 이렇게 되니까 이러한 그 가족 내의 분란이 자기가 사후에 이 히데요시 가문 전체의 불행으로 다가올 것이라는 사안에 대해서 예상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히데요시의 계산을 우리가 정확히 읽어야 되는 것은 히데요시는 조선 정벌이라든지 명나라 징벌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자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즉 말하자면은 이 싸우고 싶어하는 다이묘들의 예복을 꺾는 것에 지나지 않은 겁니다.
자기 손해가 아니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즉 말하자면은 히데요시 자기 병사를 다 보냈다. 아닙니다. 자기 병사는 보낸 게 별로 없습니다. 그냥 자기 밑에 있는 다이묘들의 군사를 다 끌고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야스 같은 경우는 지병사를 안 보냈던 겁니다. 출전을 안 시켰던 겁니다. 거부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봐준 겁니다. 꼭 가야 될 것 같으면 이, 이에야스 병사도 보내야죠. 예비군, 예비, 예비 병력 남길 것 없이 다 몰아버려야죠. 그런데 일 차, 이 차는 안 왔던 이유가 거기에 있었던 겁니다. 예비 병력을 삼분의 일 정도를 남겨놨던 겁니다. 일본에. 이런 것들이 다이묘들의 군사력을 소진시키기 위한 뭐 어떻게 보면은 적당한 이유였던 겁니다. 계획이었던 겁니다. 그것이 정말 조선을 침공해가지고 딱 거머쥐어야 되겠다, 뭐 영지를 삼아야 되겠다, 이거, 이 계산하고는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정확하게 꿰뚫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히데요시 속마음을. 그래서 전쟁의 성패에 크게 구애받지 않았다. 이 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고, 최하층 농민 신분으로서 최고 관직에 올랐던 인물이다. 그리고 이렇게 오로지 히데요시는 남의 힘에 의하지 않았던 겁니다. 자기 힘으로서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자질, 자신의 재능으로서만 이 입지를 굳힌 인물입니다. 이게 일본인들이 히데요시를 크게 보는 겁니다. 물론 그거는 인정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조선 침공 같은 미친 짓만 안 했으면 그건 충분히 인정받는 겁니다. 그래서 권력에서 있어가지고 그 다음 이러다 보니까 권력을 직계에다가 상속시켜줘야 된다는, 내 자식한테 넘겨줘야 된다는 집착, 이게 좀 더 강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그러한 집착이, 너무 강한 집착이, 그게 조금만 덜했더라도 이에야스하고 타협이 될 수가 있었는데 그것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스스로 자기 가문을 멸문지화를 시킬 수 있었던 어떤 그러한 어떤 이유를 만들어 놓고 자기가 사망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게 히데요시가 육십한 살 되는 해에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떠날 때에 남겼던 그런 마지막 사세구 절명시에서 어떤 그러한 그 우리가 어 히데요시라든지 오다 노부나가가 이렇게 이어지는 어떤 오다 노부나가 뒤를 이어서 히데요시가 그 바톤을 받아서 다시 이에야스에게 바톤을 넘겨주는 어떤 그러한 시대적 흐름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고, 그 시대가 만들어냈던 가장 독특하고 가장 특별한 인재였던 난세의 평운화, 과도기의 난세의 풍운화였던 도요토미 히데요시에 대한 우리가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어, 도쿠가와 이에야스에 대해서 한 시대를 결산했고 한 시대의 열매를 딴 어떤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